함께 보셔야 할 말씀은 구약성경 다니엘 사 장입니다. 오늘 시월 이십이일 다니엘 사 장을 읽는 날인데, 다니엘 사 장도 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길게 되어 있어서 다 읽지는 않고요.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내용을 봉독한 이후에 설교 말씀을 통해서 전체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다니엘 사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이백삼십칠 쪽 전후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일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천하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언어를 말하는 자들에게 조서를 내리노라. 원하노니 너희에게 큰 평강이 있을지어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내게 행하신 이적과 놀라운 일을 내가 알게 하기를 즐겨하노라. 참으로 크도다 그의 이적이요, 참으로 능하도다 그의 놀라운 일이요. 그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요, 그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서 평강할 때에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노라. 이러므로 내가 명령을 내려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내 앞으로 불러다가 그 꿈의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더라. 그때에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으므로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그 해석을 내게 알려주지 못하였느니라. 그 후에 다니엘이 내 앞에 들어왔으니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자요 그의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자라. 내가 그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되 박수장 벨드사살아, 네 안에 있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 어떤 은밀한 것이라도 내게는 어려움이 없는 줄을 내가 아노니 네 꿈에 본 환상의 해석을 내게 말하라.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내가 본즉 땅의 중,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끝에서도 보이겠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 가운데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헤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쇠와 노줄로 동이고 그것을 들풀 가운데에 두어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에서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아니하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지내리라. 이는 순찰자들의 명령대로요 거룩한 자들의 말대로이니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며 또 지극히 천한 자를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사람들이 알게 하려 함이라 하였느니라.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 꿈을 꾸었나니 너 벨드사살아 그 해석을 밝히 말하라. 내 나라 모든 지혜자가 능히 내게 그 해석을 알게 하지 못하였으나 오직 너는 능히 하리니 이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네 안에 있음이라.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의 본문은 다니엘 사 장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다니엘 삼 장에서는 다니엘의 세 친구가 신상에게 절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풀무불에 들어갔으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셔서 털끝 하나 다치지 않고 해하지 않고 구출을 하게 되었으며 그 모든 사건을 통하여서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을 깨닫게 되는 그 일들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지는 사 장에서는 느부갓네살 왕이 또 꿈을 꾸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장에서 꿈을 꾸는 내용이 먼저 나오는데 두 번째 꿈의 내용이 나오는데 첫 번째 꿈을 꾸었을 때는 그 꿈이 무엇인지를 알지, 말하지 않고 그 꿈과 그 해석의 내용을 알려달라라는 그런 명령을 내렸었는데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이번에는 꿈의 내용을 다 말하지만 그 말을 했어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않은 그런 여러 박수와 술객들, 술사들은 그것들을 해석하지 못하지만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이 다니엘만이 해석하는 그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다니, 어, 느부갓네살 왕이 두 번째 꾼 꿈은 무엇이고 또 그 꿈의 해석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꿈의 해석과 실제 일어난 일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무엇인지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 절 내용을 보시면, 좀 건너뛰어서 사 절을 보시면 자신이 어떤 꿈을 꿨는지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사 절 보시면 나 느부갓네살이 내 집에 편히 있으며 내 궁에 평강할 때에 오 절 한 꿈을 꾸고 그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였으니 곧 내 침상에서 생각하는 것과 머릿속에 받은 환상으로 말미암아 번민하였노라 되어 있습니다. 집에서 편안히 있을 때 <clears throat> 꿈을 꿨는데 그 꿈이 그냥 일반적이지 않고 범상치 않아서 그것으로 인하여서 번민한 것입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꿈이고 그 해석이 무엇인가 라는 그런 번민, 고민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신하들 중에 그 꿈이 무엇인지를 잘 알려달라 이렇게 요청하게 됩니다. 그래서 칠 절을 보시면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쟁이가 들어왔지만 내가 그 꿈을 그들에게 말하였으나 그들이 알려주지 못하였다, 해석하지 못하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그런 범상치 않은 그런 환상과 계시의 내용은 일반 사람들이 정확하게 해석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해석하지 못하자 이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을 부르는 것입니다. 벨드세살이라고 하는 그 다니엘, 다니엘의 첫 번째 꿈에서도 잘 해석한 것을 알기 때문에 이제 다니엘에게 요청하게 됩니다. 다니엘이 오자 그 자기가 꾼 꿈을 이렇게 잘 말하게 됩니다. 어떤 꿈이었는가? 십 절 이하 십칠 절 내용이 그 꿈의 내용입니다. 그 내용을 좀 보시면 십 절, 내가 침상에서 나의 머릿속에서 받은 환상이 이러하니라 라고 하면서 자기가 꾼 꿈 그리고 환상 그 내용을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보시면 내가 본즉 땅의 중앙에 한 나무가 있는 것을 보았는데 높이가 높더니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그 모양이 땅 끝에서도 보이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열매는 많아서 만민의 먹을 것이 되고 될 만한 들짐승들이 그 그늘에 있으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이고 육체를 가진 모든 것이 거기에서 먹을 것을 얻더라 라고 하면서 맨 처음에 본 것은 아주 높이가 큰 그 나무, 그 나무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땅 끝에서 봐도 그 모양이 보일 정도로 아주 큰 나무였고, 그렇기 때문에 공중의 새나 들짐승들이 다 그곳에 깃들여서 또 많은 것들을 먹을 수 있는 그 모습들이 있던 것입니다. 여기까지 내용은 참 좋은 것 같은데 그 뒤에 다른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계속해서 십삼 절 보시면 내가 침상에서 머릿속에 받은 환상 가운데 또 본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래서 순찰자 거룩한 자 두 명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그런 모습인데 순찰자의 모습도 있고 거룩한 자의 모습도 있는 그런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순찰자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그가 어떻게 했는가?
십사 절 그가 소리질러 이처럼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고 그 가지를 자르고 그 잎사귀를 떨고 그 열매를 헤치고 짐승들을 그 아래에서 떠나게 하고 새들을 그 가지에서 쫓아내라. 예, 거기에 큰 나무에 모든 것들이 많은 것들이 깃들였는데 나무도 베고 거기에 깃들여 있는 모든 새나 들짐승을 쫓아낸 것입니다. 그리고 뭐만 남았는가? 십오 절 보시면 그 뿌리의 그루터기를 땅에 남겨두고, 완전히 다 뿌리채 뽑은 것이 아니라 그루터기, 그 뿌리에 남은 그, 그, 그 그루터기, 그 마지막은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남겨두고 어떻게 했는가? 쇠와 노줄로 동이고 그것들을 들풀, 풀 가운데 두어라. 그것이 하늘이 이슬에 젖고 땅의 풀 가운데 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리라 라고 하면서 그루터기만 남았는데 그것을 감, 노줄로, 또 쇠와 노줄로 딱 감가누고 그리고 그것을 가만히 두도록 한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하늘에서 이슬에 젖고 또 풀 가운데서 짐승, 다른 짐승들과 더불어 그 있게 되는 그 모습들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에 그 마음은 변하여 사람의 마음 같지 않고 짐승의 마음을 받아 일곱 대를 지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나무인데 나무가 사람의 마음 같지 않고 짐승의 마음과 같이 될 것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무였다가 사람이었다가 짐승이었다가 이것이 시-, 범상치가 않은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무엇일까 고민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쭉 설명한 이후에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인가 알지 못하여서 이 벨드사살이라고 하는 다니엘에게 잘 알려주고 이게 무슨 뜻인지를 구했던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자 벨드사살이라 하는 이 다니엘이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 내용이 무슨 뜻인지 먼저 알았기 때문에 그 느부갓네살 왕이 당하게 될 일을 먼저 생각하고 깜짝 놀라며 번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자 느부갓네살 왕은 다니엘에게 고민하지 마라. 그냥 아는 대로 깨닫는 대로 나에게 알려주어라. 사실 하나 가리지 말고 그 내용이 무엇인지를 다 알려달라. 이렇게 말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자기가 깨달은 바를 그대로 왕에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그 해석이 무엇인지 이렇게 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십 절 내용을 보시면 해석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이십 절 읽겠습니다. 왕께서 보신 그 나무가 자라서 견고하여지고 그 높이는 하늘에 닿았으니 땅끝에서도 보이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잎사귀는 아름답고 그 열매는 많아서 만민이 먹을 것이 될 만하고 들짐승은 그 아래서 살며 공중에 나는 새는 그 가지에 깃들었나이다 라고 하면서 그 말했던 내용을 다시 반복하면서 이것이 무엇인가를 잘 알도록 설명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이 절 왕이여 이 나무는 곧 왕이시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주 높고 또 잎사귀도 무성하여서 많은 새들과 들짐승들이 가득 있는 그 모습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왕이시다. 그 나무가 곧 왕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이 자라서 더욱더 견고해지고 창대해져서 마치 하늘에 닿을 정도로 높아진 견고한 그 힘이 세지는 그 모습들을, 에, 모습들이 있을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신은 에, 견고해지고 창대해지고 하늘에 닿으며 권세가 땅끝까지 미치게 될 것이다. 그래서 많은 나라들로부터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것이다. 그런 힘을 갖고 있는 왕이 될 것이다. 이렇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는 좋은 일인데 그 뒤에 있었던 한 순찰자, 한 거룩자, 거룩한 자, 그가 나타나게 했, 나타나서 행한 일은 무엇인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보시면 왕이 보신즉 한 순찰자, 한 거룩한 자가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르기를 그 나무를 베어 없애라. 그러나 그 뿌리의 줄 그루터기는 땅에 남겨두고 새와 노줄로 동이고 그것들을 들풀 가운데 두라. 그것이 하늘 이슬에 젖고 또 들짐승과 더불어 제 몫을 얻으며 일곱 대를 지내리라. 이렇게 말했던 것이 무엇인가 라고 하면 이십사 절에 곧 지극히 높으신 이가 명령한 것이 주 왕에게 미칠 것인데 그 내용이 무엇인가? 이십오 절 왕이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들짐승과 함께 살며 소처럼 풀을 먹으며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요 이와 같이 일곱 대를 지낼 것이라. 그때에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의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누구에게든지 주시는 줄을 아시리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한 거룩한 자, 한 순찰자가 나와서 그 나무를 벤다. 그 나무가 느부갓네살 왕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벤다는 것은 그의 권력, 그의 힘, 그의 능력들이 다 없어지게 될 것을 이렇게 표현한 것입니다. 그렇게 돼서 어떻게 되느냐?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사람을 다스리고 사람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오히려 사람에게서 쫓겨나서 마치 들짐승처럼, 들짐승과, 아니, 소처럼 풀을 먹으며 들짐승과 함께 다니는 그 모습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 이슬에 젖을 것이고 또 이런 모습이 일곱 대를 지나게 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곱 대가 칠 개월인지 칠인지 칠 년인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완성된 때를 좀 생각, 상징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일곱 대를 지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깨달아야 되는가? 그것은 지극히 높으신 이가 사람을, 사람의 나라를 다스린 것이고 자기의 뜻대로 그것을 행하시는 분이구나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은 힘과 권세와 능력들이 있기 때문에 자신의 힘으로 하늘 끝까지 닿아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한 자, 그 순찰자가 오면 그것도 한순간에 짐승과 같은 모습으로 되게 되는구나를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느부갓네살 왕에게 환상 또 꿈으로 그 내용들을 알려주고, 그리고 그 내용이 단순히 꿈과 환상으로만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뒤에 내용을 보시면 이십팔 절 보시면 이 모든 일이 나 느부갓네살 왕에게 임하였느니라 라고 하며 실제로 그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권세와 능력이 하늘 끝까지 닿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한순간에 사람들에게 쫓겨서 들짐승들과 함께 지내며 또 풀을 먹는 소처럼 풀을 먹으며 이슬을 맞으며 지내는 모습들이 있고, 그 일곱 대를 지나게 되자 다시 사람의 모습으로 돌아오는, 사람과 같은 모습으로 되돌아오는 일이 실제로 있게 된 것입니다. 그 일들이 일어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느부갓네살 왕은 무엇을 깨닫는가? 아, 내 힘과 능력으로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이 나라조차 모든 세계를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것과 통치하시는구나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실제 어떻게 고백했는가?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나오는데 삼십사 절 보시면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삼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그 기한이 참에 나 느부갓네살이 하늘을 우러러 보았더니 내 총명이 다시 내게로 돌아온지라. 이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시는 이를 찬양하고 경배하나니 그 권세는 영원한 권세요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로다. 예, 일곱 대가 지나자 다시 예, 이제 짐승처럼이 아니라 총명이 돌아와서 사람의 모습같이 예, 생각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총명이 내게 돌아옴으로 말미암아 사람처럼 그 모습을 행할 수 있게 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고백한 것이 무엇이냐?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에게 감사하며 영생하신 이를 찬양하고 경배한다. 그 권세는 영원, 영원한 권세고 그 나라는 대대에 이르리라 라고 표현하면서 자신뿐만 아니라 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고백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모습이 쭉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 사 장에서는 느부갓네살 왕이 꾼 꿈을 통하여서 그 꿈이 온전히 해석되고 이루어지는 그 모습들이 잘 드러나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는 것입니까? 느부갓네살 왕의 고백을 통하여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 누구인지를 잘 깨닫는 것입니다. 흔히들 생각할 때 잘못 생각하면 유대인들의 하나님 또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국한되어서 그 나라만 다스리는 그런 하나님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이스라엘만 다스리는 하나님인데 바벨론이 와서 공격하거나 뭐 앗수르가 와서 공격하거나 또는 애굽이 와서 공격하거나 이럴 때 힘이 없는 그런 신이면 그 나라에 당해서 그 습격을 당하고 공격을 당해서 무너지게 된다. 그렇게 생각하면 다른 나라의 신이 더 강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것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 믿는 하나님은 이 온 세상을 다스리는 하나님이다. 아무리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힘이 많고 능력이 많고 세력을 온 세상을 다스리는 것 같은 그런 권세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늘에 한 거룩한 자, 한 순찰자가 와서 그냥 내리치면 그도 완전히 그 권세가 벗겨지는 것이고 그냥 짐승과 다를 바 없는 그 모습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때 당시 느부갓네살 왕에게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라는 것들을 깨닫도록 이렇게 기록된 것입니다. 믿는 자에게만 하나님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세계와 모든 권세와 모든 주권들을 다스리고 통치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방편으로 사용하신다. 그것이 성경을 통해서 주는 교훈이다라는 사실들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양한 권세를 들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편으로 사용하는 줄 알아. 우리는 느부갓네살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권세는 영원한 권세고 하나님의 나라는 대대에 이를 것이다 라는 고백을 함께 올려드리며 다양한 방편으로 섭리하시고 역사하시고 통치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들을 올바로 깨닫게 하시고 올바른 길을 가게 하시는 놀라운 섭리 형편을 바라볼 수 있는 자세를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을 대한 자로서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을 그분의 뜻과 그분의 예정하신 대로 다스려 가시는 줄 알아 그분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백성의 길로 나아가길 힘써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통하여 또 다양한 환경을 통하여서 다양한 순간들을 통하여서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역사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지식적으로만 알아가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실제 나의 삶에서 역사하시고 운행하시고 또 인도하신다는 사실들을 잘 경험하고 깨달아서 주님께만 찬양과 또 경배와 감사를 돌릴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느부갓네살 왕이 두 번째 꿈을 꾸고 그것을 다니엘이 해석한 대로 또 말이 진행됨, 일이 진행됨으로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런 말씀을 대하는 자로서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을 통치하시며 역사하신 줄을 깨닫고 늘 주님 앞에 겸손히 행하며 지식으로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현실 속에서 다양한 사건과 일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깨닫게 하는 영적 민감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 나라의 위정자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지혜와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올바른 통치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모든 백성들이 고요하고 평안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긍휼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시월은 감사의 달로 보내고 있습니다. 한 해를 되돌아보며 가장 필요한 곳으로 가장 선하게 역사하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할 수 있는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교회 가운데 육체의 연약함과 질병으로, 직장과 사업장의 문제로, 가족의 전도와 학업을 위해 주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기도 응답해 주시사 우리의 기대와 바람보다 훨씬 더 풍성한 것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을 깊이 경험할 수 있는 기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은 주일을 준비하는 한 날입니다. 모든 성도들 주일의 은혜를 사모하며 기도로 준비하는 한 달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시간 각자 각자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 제목 주님께서 들으시고 가장 선한 것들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